공지영 씨 작품은 제가 사실 자주 봤던 작품이에요. 스무 살 때, 이십 대 때 많이 이제 굉장히 좀 감정적이잖아요. 그분의 어떤 표현이라든지 되게 소소하고 어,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을 법한 그런 아기자기한 어떤 그런 표현들이 많아서 저는 아무래도 이제 좀 몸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다양한 감정들, 어떤 그런 감정들이 많이 표현되어 있는 글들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평소에. 그래서 그분의 작품을 되게 자주 봤는데 또 도가니라는 그때 신작이 나와서 제가 또 바로 사서 봤던 것 같아요. 좀 충격적이었어요. 아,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 수 있는 일이구나. 그래서 너무 저는 이런 일들을 모르고 지나가는 게 아닐까. 이 책을 만약에 안 봤더라면 나는 너무 <laughs> 나한테만 집중을 하고 <laughs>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어, 지냈던 게 아닐까. 약간 반성을 할 정도로 어, 좀 사실 충격적이고 어, 되게 놀랬어요. 나는 그러지 말아야겠다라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어, 모이면 정말 이런 음, 책에서 읽었던 거와는 다르게 어, 정말 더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약간 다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오늘 편지를 쓰고 있는 이 저녁 무진에 다시 안개가 내린다. 저 지긋지긋한 안개. 또다시 모든 빛들이 희미해지고 사람들은 서둘러 문을 닫고 커튼을 내리겠지. 사람과 사람 사이를 막으며 들어서는 저 뿌연 안개 속에서 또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걸까? 안개를 통과하는 유일한 것, 소리. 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최 목사님은 언제나 아이들에게 말씀하신단다. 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사실은 해야 돼서는 안 되는 일들을 알고 있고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을 알고 있지만 정말 실천을 하는지 약간 어, 질문을 다시 던지는 그런 글귀 같아서 나는 정말 올바른 일을 실천을 하고 있을까? 그냥 알고만 있고 어, 그냥 느끼고만 있는 것보다 행동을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강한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좀 이 구절이 제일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저 같은 많은 어, 창작을 하고 좀 어, 여러 생각을 해야 되고 여러 상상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한 번쯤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음, 한 공간에서 하나에 집중을 하면서 반복을 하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 바깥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거든요. <laughs> 네, 그렇게 관심을 갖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책을 통해서라도 어, 지금 현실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 어, 모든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또 다른 생각을 갖게 되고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하면 한 명 한 명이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모두가 <laughs> 행복해지지 않을까.